이게 장 건강이 나중에 뭐 여성분들은 뭐 출산할 때도 영향을 미친다고 저는 들었거든요.
예, 어, 출산할 때 그 아기에게 이 장내 미생물을 그대로 물려주기 때문에 엄마의 장의 건강은 정말 중요합니다.
네. 네, 네. 네. 아.
우유를 좋아하는데 살찔까봐 닭가슴살 위주로 먹으려고 노력하는 거예요.
이제 저런 분들은 쉽게 짜증이 내고 막 우울증도 오고 이러는 게 장이 안 좋아서 그래요.
어느 정도 드시는 거예요?
일주일에요?
네.
하루에 한 번 먹는다니까요?
아, 하루에 한 끼 정도는.
예. 보세요. 밥도 탄수화물이잖아요. 그래서 이 정도밖에 안 먹어요, 저는.
음.
저런 분들은 장에 유해균이
적은 양을 드시는.
네.
많아서 그래요.
아, 유해균이 많아서.
어, 이걸 배출해주면 좋잖아요. 그렇게 그래서.
물을 하루에 어느 정도 드세요?
이 리터 넘게 먹어요.
하루에 드신 양만 이 리터?
예, 예, 예.
아, 견과류도 섭취하시고요.
간식 종류로는 이것만 먹어요. 과자 뭐 이런 건 전혀 안 먹어요.
그쵸.
음.
그래도 나름 식단도 관리를 하고 계시고요.
네. 그리고 운동도 또 하시고요.
운동도 하시고. 네.
음. 그런데 나쁘다고 하시니까.
피디님도 보셨겠지만 적게 먹으려고 하고
개선이 왜 안 돼요?
음.
닭가슴살 위주로 먹고 그다음에 견과류
네.
음.
배고플 때 이런 식으로 먹는데 왜 이렇게 효과가 없는지 모르겠어요.
아.
근데 저런 분들이 이제 팔십오 대 십오가 깨진 전형적인 유형입니다.
많으시죠? 음.
아마 잘못된 다이어트 습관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. 식후 운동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닌데요. 문제는 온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같은 추운 날씨, 그리고 또 자주 마시는 차가운 물, 이런 것들이 장 근육을 위축시키고 활동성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결국 음식이 장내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 소화 시 발생하는 독소도 함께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장
음.
아.
건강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